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9으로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필요한 액세서리 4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스마트폰 카메라 기능이 워낙 좋기 때문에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한테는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권해드리거든요. 거기에 몇 가지 액세서리만 첨부한다면 영상 촬영하는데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말 것은 유튜브 시작한다고 갤럭시 노트 9을 새로 구매하거나 이 액세서리를 다 구매하라는 건 아닙니다. 이 액세서리들은 스마트폰으로 촬영할 때 보완할 수 있는 액세서리고, 유튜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려는 분들한테는 별도의 카메라나 다른 장비가 필요할 수 있는 것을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갤럭시 노트 9의 강력한 기능인 S펜입니다. 자, S펜은 여러분들이 리모컨 기능 한다는 건 다 아시죠? 이거 한번 누르면 사진 촬영이 됩니다. 하지만 이 한번 누르면 동영상 촬영도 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냐면요. 펜을 꺼내면 오른쪽에 에어 command가 나오죠? 여기를 터치해 보세요. 그리고 왼쪽 상단에 설정 버튼 있으시죠? 그리고 맨 위에 보시면 S 리모컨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카메라 중간에 보이시죠? 한번 누를 때 뭐라고 돼 있어요? 사진 촬영돼 있죠? 여기를 터치해 보세요. 그러면 동영상 녹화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리모컨을 길게 눌러보세요. 자, 그러면 카메라 모드로 전환됐죠? 이때 한번 딱 누르면 녹화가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누르면 녹화가 정지가 되죠. 이건 삼각대 놓고 촬영할 때 굉장히 편리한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두 번째는 스마트폰 삼각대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삼각대는 JOBY 그립 타이트 마이크로 삼각대입니다. 이게 한 3, 4만원 하는 것 같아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이 조비라는 메이커가 굉장히 비쌉니다. 이게 삼각대예요. 그래서 굉장히 가볍고요. 저는 항상 가방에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동영상 촬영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이거는 이렇게 한 다음에 자유롭게 하시면 되고요. 다리 같은 경우는 좌자작 산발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촬영하면 되는 거예요. 어디다 놓고 셀카 촬영하면 되겠죠? 그리고 각도 같은 경우는 요렇게 요렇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다리만 빼서 여기 이 나사를 보통 삼각대 나사와 맞거든요. 그래서 삼각대에다 이렇게 촬영하면 좋겠죠. 저는 스마트폰을 촬영할 때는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스마트폰 마이크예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 마이크는 이 제품입니다. BOYA BY-M1. 그래서 이 마이크는 라인이 엄청 길어요. 이 라인이 길기 때문에 스마트폰과 멀리 있어도 촬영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옷 속에 놓고 마이크를 빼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녹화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지금은 보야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빼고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누나IT 이성원강사입니다. 지금 갤럭시 노트 9 내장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제가 카메라 가까이서 촬영했기 때문에 내장 마이크도 나쁘지 않을 텐데 주변의 잡음이라든지 또 이보다 더 멀리 카메라를 촬영한다면 훨씬 입과 가까운 보야 마이크가 또렷이 들리겠죠.
지금 마이크 테스트하려고 스타벅스에 나와 있습니다. 주변에 이야기하는 소리 들리고 배경음악 들리고 그러는데 지금 어떤 마이크로 테스트하는지 아세요? 갤럭시 노트 9에 있는 내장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동일하게 스타벅스고요. 주변에서 이야기하고 있고 배경음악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야 마이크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집에서 촬영하거나 이런 카페에서 촬영하실 때 이런 보야 마이크가 필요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보야 마이크의 장점은 2만원대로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선이 번거롭다 그러면 로데 비디오 마이크 미라는 게 있습니다. 그것을 갤럭시 노트 9에 장착하고 촬영하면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마트폰 촬영하는데 음질이 별로 좋지 않다면 이런 별도의 마이크가 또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SURPASS-i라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어떤 거냐면 제가 이전에도 소개했었는데 이거예요. 이거만 봐서는 어떤 제품인지 모르겠죠? 껴보면 알 수 있어요. 그냥 촬영하게 되면 제 얼굴밖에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거를 스마트폰에 이렇게 벌릴 수 있거든요. 이거를 셀카 렌즈 위에다 장착하면 좀 더 광각이 되는 거죠. 이게 셀카 광각 렌즈예요. 그래서 제 가슴까지 나옵니다. 다시 한번 이거를 빼고 하면 제 얼굴밖에 안 나오죠. 근데 이것을 렌즈에 장착하면 광각 렌즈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제 팔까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SURPASS-i의 셀카 렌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좁은 공간에서 촬영하는데 내 얼굴만 나온다든지 그럴 때 이 렌즈가 필요합니다. 제가 이것을 산 이유는 영상 촬영하려고 산 건 아니고요. 가족 사진 찍을 때 이렇게 셀카로 찍게 되면 제 아내와 제 얼굴만 나오는 거죠. 하지만 SURPASS-i로 하게 되면 제 5 가족이 다 나올 수 있게 촬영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매했는데 영상 촬영할 때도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요즘 워낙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도 스마트폰으로 바로 도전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알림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최선을 다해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